자, 쎈B의 유형 15번 81쪽입니다. 81쪽에 61번 한번 보겠습니다. 61번. 자, 지금 x가 0부터 파이일 때 방정식 모든 근의 합을 구하시오. 자, 한번 봅시다. 여기서 우리가 2x 더하기 3분의 파이 요 부분 있지? 2x 더하기 3분의 파이 요 부분을 치환을 좀 해야 돼요. 치환을. 그래서 2x 더하기 3분의 파이를 우리가 t라고 좀 치환을 하겠습니다. T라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너무 끊기는데. 2x 더하기 3분의 파이를 t라고 좀 치환을 하게 되면 t 값의 범위가 이제 새로 바뀐단 말이야. 그러면 이 범위를 먼저 찾아줘야겠지. 일단 x, 2x 범위가 0부터 2파이까지죠. 2파이까지. 그리고 3분의 파이를 더할 거니까 2x 더하기 3분의 파이가 지금 3분의 파이보다 이상, 그리고 3분의 7파이보다 미만, 이렇게 범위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지금 sin t가 2분의 1이 되는 값을 찾아줄 건데, 우리가 그래프상에서 자, 이렇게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 수 있죠. 여기가 t축, 여기가 y축, 사인 그래프를 하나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물론 지금 t라는 값의 범위, 얘가 지금 t잖아요. T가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7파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 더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3분의 파이가 한 요쯤, 여기가 3분의 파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한테 제시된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될 거예요. 이해되나요? 자, 2분의 1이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니까 쌤이 y는 2분의 1을 여기 밑에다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Y는 2분의 1. 자, 그러면 언제가 교점이 되냐? 빨간색 그래프와 주황색 그래프의 교점이 여기가 하나 나오고 또 여기가 하나 나와요. 자, 요때 t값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언제 2분의 1이 되지? 그치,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근데 6분의 파이는 이 범위 안에 안 들어가요. 그죠? 그럼 여기가 6분의 5파이가 되겠지. 그리고 6분의 파이에서 2파이만큼 더 가서 여기가 6분의 13파이가 될 거예요. 이해되나요? 자, 그럼 t값이 뭐가 나오냐? 6분의 5파이 또는 6분의 13파이가 되겠지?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t를 다시 x로 고쳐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2x 더하기 3분의 파이가 6분의 5파이, 그리고 2x 더하기 3분의 파이가 6분의 13파이. 이렇게 해가지고 x값을 각각 구해내면은 그것이 답이 되겠죠. 근데 지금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모든 근의 합을 각각 구하지 말고 쌤이라면 여기서 6분의 5파이 더하기 6분의 13파이 해서 3파이라고 만들어 놓고 2x 더하기 3분의 파이가 3파이가 됐으니까 이때 x를 찾아주면은 그게 바로 합이 될 겁니다. 자, 방법 요게 잘 익숙하지 않으면 각각 구해서 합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까지 이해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62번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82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82쪽. 82쪽에 66번 한번 봅시다. 82쪽에 66번. 자, 66번에서 우리 요 문제를 한번 풀어봐요. 요 문제를. 자, 파이 코사인 x입니다. 파이 코사인 x. 자, 파이 코사인 x에서 얘가 1이 되는 두 근의 차는 하고 물어봅니다. 자, 파이 코사인 x. 잘 모르겠고 나는 얘를 또 치환을 하는 거야. 이해되나? 자, 파이 코사인 x를 좀 치환할게요. A라고 이번에는 치환을 좀 하겠습니다. A라고. 연결이 자꾸 끊기는구만. 파이 코사인 x A라고 치환을 하면, 자, A 범위를 한번 찾아볼 수 있는데 우리가 코사인 x 범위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에서는 마이너스 1부터 1 전까지가 되겠죠. 그러면 파이 코사인 x는 범위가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 직전까지고요. 따라서 a 범위는 마이너스 파이부터 파이까지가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sin a가 1이 돼야 된다, 그지? 치환을 했으니까. 자, 언제 sin a가 1이 될까요? 요 주어진 범위 안에서 그래프 한 번만 그려봅시다. 자, 여기가 a축이고 sin 파이까지, 마이너스 파이까지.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1이 될 때는 여기 2분의 파이일 때다, 그지? 따라서 a가 2분의 파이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 a를 다시 고쳐줘야 되는데 파이 코사인 x를 a로 치환을 했었잖아. 그래서 여기서 파이 코사인 x를 2분의 파이가 되는 값을 찾아줘야 되고 파이로 나눠보면 코사인 x가 2분의 1이 되는 값을 찾아줘야 되겠죠. 자, x 범위 안에서 코사인이 언제 2분의 1 되는지 코사인 그래프를 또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X, Y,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죠. 자, 2분의 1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y는 2분의 1. 자, 코사인 언제 2분의 1 되나요? 그쵸, 60도, 3분의 파이일 때다, 그지? 그래서 x는 3분의 파이, 또 언제겠어요? y축 대칭이잖아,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파이가 될 거예요. 그러면 두 근의 차가 궁금하니까 두 근의 차는 3분의 2파이가 되겠지. 됐죠? 밑으로 넘어가서 2차식 꼴의 삼각방정식을 보겠습니다. 유형 16번입니다. 자, 여기서 모든 근의 합을 구하시오 하는데, 자, 2 사인 제곱 x 코사인 x 종류가 지금 다르죠. 종류가 다르면은 우리가 코사인으로 다 바꿔줄 수가 있겠네. 이렇게 바꿔주고요. 또 치환을 하겠습니다. 코사인 x를 t라고 치환을 하면 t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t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1은 0이 되면서 우리는 2t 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1이라는 방정식을 풀면 되고요. 2t t 1 마이너스 1 해서 t가 2분의 1 또는 t가 마이너스 1 되면 되죠. 그러면 코사인 x가 2분의 1 되던지 또는 코사인 x가 마이너스 1이 되면 됩니다. 자, 그럼 코사인 x가 언제 2분의 1 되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x가 3분의 파이. 그지? 코사인 x 그래프 그릴 수 있다, 그죠? 이렇게 그려가지고 지금 2분의 1 될 때니까 여기가 지금 3분의 파이일 때죠? 여기는 얼마일까요? 그쵸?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뺀 3분의 5파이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3분의 5파이도 나왔고요. 자, 언제 마이너스 1이 됩니까? 마이너스 1 되는 지점 여기죠? 그죠? x가 얼마? 파이일 때죠. 그래서 모든 근의 합을 구하니까 답은 3파이가 될 거예요. 됐습니까? 자, 밑으로 넘어가서 똑같은 문제는 풀지 않겠습니다. 쭉쭉 넘어가요.
72번도 한번 해보시고 유형 17번으로 가겠습니다. 유형 17번. 자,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되는데 y는 sin x, y는 10분의 1x 이렇게 두 개 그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sin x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는데 지금 10분의 1x잖아요. 10분의 1x. 자, 10분의 1x는 기울기가 양수니까 원점 지나면서 자, 이렇게 그려질 텐데 직선으로 이런 식으로 뭐 그려질 거란 말이야. 자, 근데 최대값이 1인 거에 유념을 해야 돼요. 최대값이 1인 거에. 그러면 우리가 이 10분의 1x가 1이 되려면 10을 대입해야 된다. 그지? 자, 근데 여기가 지금 2파일 때거든요. 여기가 3파일 때예요. 그지? 그러면은 4파이일 때는 4파이는 자, 4파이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 10보다 크잖아요. 그지? x가 4파이는 10보다 크단 말이야. 그리고 3파이보다는 이제 10이 더 크죠. 그럼 결국에는 3파이와 4파이 사이에서 여기 어딘가쯤에서 최대값 1을 가질 거예요. y는 10분의 1x가요. 그럼 지금 쌤이 그린 그래프가 맞다, 그지? 여기서 교점 찾아보면 하나, 둘, 셋 나오고 원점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이니까 여기도 하나, 그다음에 여기서 뭐 또 그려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뭐 사실 대칭되게 그려야 되는데 여기 3개 나왔으면 원점 대칭이니까 여기도 3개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총 실근의 개수가 양수 쪽에 3개, 음수 쪽에 3개, 그 다음 원점 하나 해서 몇 개다? 총 7개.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우리는 뭘 찾아야 된다? 10분의 1x가 1이라는 값을 가질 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요 10이라는 좌표가 요쯤에 있겠다. 3파이와 4파이 사이에. 이해되나요? 자, 그 다음에 84쪽으로 넘어가서 76번입니다. 76번. 자, 모든 근의 합을 한번 구해보라 라고 했는데, 자, 여기 코사인 2x가 나와요. 코사인 2x가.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한번 바꿔줄 수가 있어요. 자, sin x는 루트 2 코사인 2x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거든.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 루트 2 코사인 2x는 최대값이 루트 2가 되고 주기가, 얘는 지금 주기가 얼마가 되나요? 파이가 되죠. 자, 요게 핵심이에요. 자, 그래프를 두 개를 그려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y는 sin x 그래프를 그려보면 0부터 2파이에서 자, 여기가 y축. 그럼 sin x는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일부러 작게 그렸습니다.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다. 2파이까지. 자, 그 다음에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자, 코사인은 지금 주기가 파이가 됐기 때문에 루트 2가 되면서 그래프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지. 그리고 또 한 사이클 더 그려야 되니까 또 똑같이 이런 식으로 또 그려질 거란 말이지. 그지? 자, 그러면 지금 모든 근의 합을 궁금해합니다. 모든 근의 합이. 자, 그러면은 요 지점에서 어딘가 만날 거고, 그 다음 요 지점에서 또 만나고 있고, 그죠? 보이나요? 그 다음 요 지점에서, 그 다음 요 지점에서 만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지금 코사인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 자, 쌤이 좀 확대를 좀 해볼게요. 자, 요 지점. 요 지점을 쌤이 알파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요 지점은 우리가 파이에서 알파만큼 빠졌겠다, 그지? 그럼 요 지점의 좌표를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둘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요 지점의 값을 우리가 파이에서 알파만큼 더 가서 파이 더하기 알파. 그 다음에 요 지점의 값을 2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둘 수 있죠. 2파이. 그럼 결국에 근을 써보면 알파, 파이 마이너스 알파, 파이 더하기 알파, 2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다 바뀌어요. 그럼 요 네 개를 다 더해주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다 더하면은 3파이에다가 파이니까 4파이가 나와요. 4파이. 구체적인 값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지? 대칭 관계를 이용해서 근을 한번 살펴보면 되는 문제였고요. 자, 삼각방정식의 근 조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각방정식의 근 조건 77번입니다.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는 하고 나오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치환을 좀 하겠지. 치환을 좀 하면 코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로 좀 바꿔놓고요. 2 사인 x 그리고 마이너스 1는 더하기 a는 0.
그래서 얘를 t라고 치환을 하면 sin x를 t라 치환하면 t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리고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a는 0입니다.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a는 0이 되고요. 자, 요 2차 방정식이다, 그지? 요 2차 방정식이 지금 요 사이에서 근을 가져야 되거든요. 자, 얘는 지금 아래로 볼록한 함수예요. 자, 아래로 볼록한 요런 2차 함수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지. 자, 얘가 지금 실근을 가져야 되잖아. 그러면 쌤이 t축을 그렸을 때 이렇게 접하던지 아니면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야 되거든. 어디에서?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만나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 대칭축이 얼마냐? 여기 지금 요 2차 함수의 대칭축이 마침 t는 1입니다. 어떻게 알았나요? 완전제곱식 있죠? 완전제곱식. 우리 완전제곱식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1까지에서 근을 가지려면, 자, 첫 번째 여기서 좀 지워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1을, 자, 얘가 지금 만약 이렇게 붕 떠 있었어. T가 1일 때. 그럼 근 가질 수 없죠. 그지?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판별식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판별식 d가 0보다 이상 돼야 되고요. 그러면 반판별식 쓰면 1 더하기 a가 0 이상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 이상 이렇게 하나 나와요. 근데 두 근에서 만나면, 두 이거 값에서 만나면 마이너스 1에서 만약에 이렇게 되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지금 그래프가 여기만 유효하잖아요. 맞죠? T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의 그래프가 t축과 전혀 만나지 않고 있다. 그지? 그럼 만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마이너스 1이 적어도 여기에는 있어야겠죠. 이해됩니까? 그러면은 t에다가 두 번째 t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했을 때는 0이 나오던지 아니면 0보다 큰 값이 나와야 되겠죠. 요 함수에다 대입하면. 그래서 대입을 합시다. 그러면 3-a가 0이 나오던지 0보다 이상 돼야 되죠. 이해되죠? 자, 그러면은 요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여야 됩니다. 그래서 a는 3보다는 이하 돼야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1보다는 이상 되는 4번이 답이겠어요. 이 구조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쭉쭉 넘어가서 삼각부등식 유형 19번 하겠습니다. 삼각부등식입니다, 이번에는. 자, 이때 해가 뭐 어쩌고저쩌고 일 때 뭐 치환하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뒤에 나와 있는 x-3분의 파이를 치환을 좀 합시다. 그래서 x-3분의 파이를 t라고 치환을 합시다. 그러면 t 범위를 한번 찾아볼 수 있겠지? T 범위는 마이너스 3분의 파이부터 그리고 3분의 5파이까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sin t가 2분의 루트 3보다 이상인 범위를 찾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래프가 제일 중요한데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원래 사인 그래프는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면 되겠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지금 t값의 범위에 맞춰서 그리고 있어요. 여기가 3분의 5파이입니다. 자, 근데 2분의 루트 3 이상이라 했으니까 쌤이 y는 2분의 루트 3을 한번 쭉 그었을 때 y는 2분의 루트 3. 그래프가 이상 될 때는 바로 여기 부분이죠. 자, 그러면 교점을 좀 찾아줄 필요가 있어요. 사인이 언제 2분의 루트 3이 되나요? 3분의 파이부터 여기가 3분의 2파이가 되겠다. 그지? 자, 그러면은 t값의 범위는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2파이까지고 t를 다시 어떻게 고친다? X로 바꿔줘야 되겠죠. 여기 있는 t값에 x를 대입해 줘서 x-3분의 파이로 고친 다음에 x 범위를 찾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양변에 3분의 파이를 더해주면 x는 3분의 2파이 이상, 그냥 파이 이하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85쪽에 뭐 쭉쭉 넘어가면 어려운 문제가 85번 한번 봅시다. 자, 지금 문제에서 얘는 그냥 쌤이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좀 힘들어 했을 것 같은데 코사인 x가 코사인 5분의 4파이보다 이하를 만족시키는 x에 대하여 이 사인 12분의 5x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m이라 하자. 한번 구해볼까요? 자, 코사인 x가 코사인 5분의 4파이보다 이하 돼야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코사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코사인 그래프를 0부터 2파이에서 코사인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여기 2파이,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입니다. 자, 5분의 4파이는 2분의 파이보다는 크다, 그지? 그리고 파이보다는 어때요? 작아요. 그지? 그러면 여기가 2분의 파이고 여기가 파이인데 5분의 4파이는 아마 한 요쯤에 있을 거야. 요쯤에 5분의 4파이. 그러면 코사인 5분의 4파이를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값이 y 값이 한 요쯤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가 바로 y는 코사인 5분의 4파이입니다. 여기 빨간색 선보다 코사인 그래프가 더 밑에 있어야 된다, 그지? 그래서 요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 자, 요 부분의 x 범위 한번 구해볼까요? 자, 여기가 5분의 4파이죠? 그럼 여기는 얼마일까요? 자, 우리 2분의 파이에서 5분의 파이까지 대칭입니다. 그죠? 자, 잘 보면 요 부분의 길이랑 요 부분의 길이가 같아요. 같지? 선생님이 그래프 대칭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면 얘들아 단위원을 한번 생각해봐도 괜찮아. 단위원 한번 생각해봐 얘들아. 단위원. 자, 단위원을 이렇게 그려놓고 5분의 4파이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가 5분의 4파이예요. 2사분면에. 근데 5분의 4파이랑 같은 x좌표를 가질 때는 언제예요? 요렇게 될 때다, 그지? 이게 x좌표가 지금 똑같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5분의 4파이면 요 동경은 얼마일까요? 요 동경. 요렇게 돌아간 동경. 잘 생각해봐. 여기가 5분의 파이지? 그지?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또 5분의 파이일 거 아니야. 그럼 결국 5분의 4파이에서 5분의 2파이를 더하니까 5분의 6파이가 되겠지. 맞나요? 그래서 얘가 여기 빨간색 요 부분이 요 다른 교점이 5분의 6파이란 말이야. 이해돼요? 그래서 우리는 x값의 범위가 5분의 4파이부터 5분의 6파이 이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지금 그러면 그 x에 대해서 sin 12분의 5x의 최대값이라고 했어요. sin 12분의 5x. 자, 그러면 쌤은 12분의 5x 범위를 좀 알고 싶은 거야. 지금 여기 x 범위가 나와 있잖아요, 여기. 그래서 양변에 12분의 5를 좀 곱할게요. 12분의 5를. 여기가 3분의 파이 나오고요. 여기다 곱하면은 2분의 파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사인이 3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인데, 여기가 2분의 파이고 여기가 뭐 3분의 파이겠지. 그럼 언제 최대를 가져요? 2분의 파이일 때잖아. 그지? 그럼 최대값 m은 sin 2분의 파이인 1이 되겠고요. 최소값은 언제 가지겠어요? 3분의 파이일 때 최소값 가지겠지. 자, sin 3분의 파이 얼마? 2분의 루트 3입니다. 그죠? 이렇게 구해볼 수 있어요. 자, 단위원을 그리거나 그래프를 이용해서 부등식의 해를 찾는 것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일단은 여기까지.